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우리 이제 Day 이십구 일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우리 요번 주에 배운 글자 이름하고 소리 한 번 더 확인할게요. 자, 이 글자의 이름이 이, 소리는 에. 그렇죠. 다시 한번 이, 에. 자, 이름은 이, 소리는 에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책을 펴볼게요. 책은 칠십 쪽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기는 지금 듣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선생님이 하는 얘기 잘 들어줘야 되는데, 자, 우리 여기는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 여러분들 이제 여기에 보면은 그, 어, 그 단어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쵸? 그러면 그 단어들의 지금부터 번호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번호. 여기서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번까지 이렇게 번호를 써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여러분들이 할 일은 뭐냐면, 일단 번호 다 썼나요? 자, 그러면 번호를 아직 다 못 쓴 친구들은 잠깐 화면을 멈춰주시고, 번호를 다 쓴 친구들은 이제 지금부터 해야 되는 일이 뭐냐면, 자, 일 번부터 우리 십오 번까지의 단어들을 한 번씩 소리내서 읽어볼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일 번부터 먼저 여러분들 봐주시기 바랍니다. 책이 있는 친구들은 책을 봐주시고요. 책이 없는 친구들은 화면을 봐야 되겠지? 자, 그러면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천천히 일 번부터 하나씩 소리를 내볼까요? 자, 첫 번째 글자부터 R, E, D. 그쵸? 합치면 소리가 어떻게 날까요? R, E, D, red. 자, number two. 한 글자씩 먼저 따로따로 합니다. P, A, T. 합치면 pot. 그쵸? 다음 number three. H, E, N. 합치면 hen. Number four. H, A, P 합치면 hop. Number five. P, E, N 합치면 pen. Number six. B, E, L 합치면 bell. Number seven. K, O, P 합치면 cup. Number eight. J, O, M, P 네 글자죠. 이제 우리 막 글자 수가 늘어나요. J, O, M, P 합치면 jump. 그쵸? 다음 number nine. N, E, E, T N, E, T 그쵸? Net. 오케이. 자, 다음 number ten. B, E, D 합치면 bed. Very good. Now, number eleven. M, A, D 그렇죠. Mad. Number twelve. M, E, N 합치면 men. Very good. 다음 H, O, G 합치면 h, ug, hug. 오케이. 다음 fourteen. T, E, N 합치면 ten. 다음 fifteen. L, E, G, S. L, E, G, S 합치면 legs. 오케이, very good. 잘하셨어요. 자, 선생님이랑 지금 해본 거 다시 한번 복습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칠십일 쪽으로 갈게요.
자, 칠십일 쪽. 칠십일 쪽도 듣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먼저 첫 번째 여러분들 번호를 적어주세요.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자, 이렇게 그림들이 있습니다. 그림 옆에, 아니, 그림, 그림들이 있는데 그림 그 단어들 보이시죠? 그럼 요것도 역시 같이 읽어볼 거예요. 다 읽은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옆에, 여기 밑에 앉아 계신 분들 있죠? 이 사람들에게 어, 어떤 소리가 났는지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같이 보실게요. 일 번. P, E, T 읽으면 합치면 pet. 그렇죠. 자, 얘는 어떤 소리가 들어갔습니까? 에, 에. 그렇죠. 요렇게 연결이 됩니다. Number two 읽어볼까요? B, E, L, bell. 그렇지. 얘도 어디로 연결해 줘야 돼요? 에, 에. 그렇죠. 다음 number three. 자, P, E, G 합치면 pig. 그렇죠. Pig. 다음 number four. M, O, G 합치면 M, ug, mug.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연결해 주시고 number five. D, ad 합치면 dad. 다음 number six. M, A, T 합치면 mat. 그렇죠. 다음 number seven. T, A, P 합치면 top. 그렇죠. 아, 아 소리가 나는 쪽으로. 다음 number eight. M, A, M 합치면 mom. 그렇지. 자, 요렇게, 어이구, 요렇게 갑니다. 그 다음 number nine. 보이세요? B, in Bin. 그렇지. Very good. 아이고, 요를 가야 돼요. 그 다음 마지막 number ten. B, 어, G. 합치면 bug. 그렇죠. 어 하고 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꼭 다시 한번 여러분들 혼자서 스스로 읽어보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선생님이 여기서 끝내려고 했는데 선생님이 실수를 하나 했어요. 우리 앞장으로 한번 다시 돌아올게요. 칠십 쪽. 자, 칠십 쪽 우리 아까 다 읽었잖아요. 다 읽은 후에, 자, 읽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에 소리가 나는 애들을 연결해 줘야 돼요. 에 소리 나는 애들. 그러면은 여러분들 완성되는 그림 모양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